가야산 백운동 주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함산.
아니, 우리 저기
오지구님.
안녕하세요, 오지구입니다.
예. 자, 여기.
안녕하십니까, 웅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여기 또 웅자 형님 친구분 한 분 계십니다. 예.
산타는야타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들어왔다.
웅장한계라면님, 오지구님, 산캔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 가야산을 갑시다.
갑시다.
저기 혼자만 오프닝하고 가시는 거예요? <laughs> 우리 오프닝 4번 해야 돼.
갑시다. 올라가 또 내려와야 되는데.
그냥 쭉 올라오셔야 돼.
아, 지금 세 번째 올라갔다 내려오고 있습니다. <laughs>
갑시다.
자, 다시 백. 다시 백.
자, 이걸 누구?
아, 오프닝에서 힘 다 빼고 지쳤습니다. 힘들답니다.
산악캠퍼 화이팅.
화이팅! 원래부터 시작은 힘든 법. 아, 멋있네. 좋다. 아, 시원하다. 아, 오랜만에 보는 바위산이네요. 요새 눈 구경 다닌다고 바위를 못 봤네.
여기 이렇게 길을 잘해야 하는데 나는 왜 저기로 올라오려고 <laughs> 진짜.
아, 그 왜 걸로 올라갔어? <laughs> 힘이 남아도네.
아, 근데 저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근데 뭐 힘 뺄 것 같아.
여기로 오게 되잖아. 못 올라오지?
1번 카메라, 2번 카메라.
아니, 거기 쓰러져. 우리의 함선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야, 씨, 힘든데?
아, 이제 600 왔는데 6km 온 것 같습니다. 6km.
그러니까.
2.4km 남았네. 이제 4분의 1. <laughs> 말도 안 돼.
서산대까지 2.4km. 네, 갑니다. 내 능력으로서는 올라올 수 없는.
여기 앞에 궁시렁거리고 가시는 오지구님, 아, 가야산을 아주 가볍게 생각하고 왔답니다. 만물상이 아주 가벼운 줄 알았다네요. 아, 한심한 친구.
아, 왜?
그러죠?
야, 이건 뭐, 이건 거의, 이건 암벽 등반인데? 이게 뭐야, 이거?
안 가볍지? <laughs> 안 가볍지?
뭐.
절대 안 가볍지.
자, 이 가운데 나무목이 있는데, 이게 계단으로만 올라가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가운데 나무목을 설치해서 지그재그로 조금 더 편안하게.
자, 이제 또 바위만 보면 기어 올라가는 사람이네. 아, 야, 멋있네요. 아, 우리 오지구님은 감탄한다고 정신없습니다. 너무 멋있다고 난리네요.
아, 좋다.
좋답니다. 야, 여기서 저리 다 보인다. 여기서 잘 보이네.
많은 애?
안경 끼고 있는 애 있어.
안경 끼고.
그 옆에 말 많은 애.
안경 끼고 말 많으네.
그 둘리에 나오는 그, 아이, 마이클 아니야.
마이콜.
고길동.
마이클 말고 고길동 아버지 있잖아.
고길동.
어.
우리 아버지?
응.
자, 우리 손 들어주세요.
아, 멋있다.
<laughs> 이걸로 이렇게 숙이면 다 찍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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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다 찍혀. 이게 되게 편안한데? 아이고야, 멋있네.
와, 멋지다.
아.
네네.
자, 이제 1km 왔습니다.
천왕봉 2km 남았네.
1km. 1km 밖에 못 왔네요.
이거 2시간에 1km밖에 못 왔다고? 와.
1시간에 500.
자, 백운동 센터에서 1km 왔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아, 풍경이 발목을 잡아서 빨리 못 갑니다. 이제 1km 왔네.
와, 멋지다.
뭐?
왜?
웅자님 여기 아주 웅장합니다.
아, 알았어요.
근데 아, 여기도 멋있네.
그렇지, 멋지지? 저쪽까지 넘어가면 이제 저부터는 좋아지지.
아,
야, 이거 멋있다, 이거.
저 앞에 저 사람 있네. 넘어가네.
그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산악캠퍼님 화이팅! 둘.
아, 잘 뛴다. 아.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야. 산악캠퍼 화이팅!
화이팅!
파크님 화이팅!
화이팅! 아, 좋다. 아,
아,
저 흔드나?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영상을 찍기 위해서 먼저 서둘러서 가고 있는 웅자와 상태입니다.
저 뒤에서 영상 찍고 있거든요. 어디 갔나? 안 보이나? <laughs> 보여? 아, 저기 있구나. 안 보인다, 멀어서.
야, 저것도 괜찮다.
<laughs> 찍고 있잖아, 지금.
저것도 괜찮다.
다시 찍는다고 뛰어내려가고 있네요. 아, 대단한 열정입니다. 너무 멀어요. 찍는데 멀어. 찍고 있어요. 에이. 화이팅!
검은색이었어.
아직도 멀었네, 검은색이.
아, 아니지. 지금까지 1.5km가 검은색이었어.
위에도 아직도 1.5km 검.
그 1.5km가 어려움이야.
아, 이거 멋있다, 올라가는 게. 와, 이거 너무 한데? 어? 뭐야, 이거. 이야. 와. 아, 열심히 오고 있습니다. 우리 야타 형님.
아, 지금 99번째.
와, 지긴다. 아, 저거 뭐야, 저거. 오. 야, 이거. 야, 이 계단 없을 때는 어떻게 다녔을까?
정말 여기는 엄청 많습니다. 여기는 진짜 올 때마다 느끼지만, 올 때마다 느껴요.
와, 이거 진짜 뭐, 참 절벽이네. 자, 영상 찍다 퍼지겠어요? 아,
난 그거 할 줄 몰랐잖아. 힘들어 이래밖에 못 가.
힘들어서 뭐 촬영이고 뭐고 관심이 없어요 지금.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힘부터 해줘야 돼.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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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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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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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올라가요? 아저씨!
기어 올라와야 됩니다.
내 발로 올라오세요.
아저씨! 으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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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아이, 홀짝!
그래도 여기는 계단이.
여기 그 유명한 바위다. 여기서 사진 찍는 데거든요. 나 여기서 사진 한번 찍었어. 나 영상에 있어.
오, 찍는 거야, 찍는 거야. 어떻게 다시?
멋있다.
좋습니다. 야, 멋있다. 멋있습니다. 아, 재밌다. 야, 가야산 재밌다. 가야산 재밌어. 재밌습니다. 가야산 많이들 놀러 오세요.
예.
웅자가 가야산에 왔습니다.
왔습니다.
왜 저래, 왜 저래.
쫄았어. 나 쫄았어. 어떻게
저까지 가야 되거든. 저기 상하동.
야, 길이 아주 멋집니다. 저쪽 저 봐, 저. 오, 저 계단 봐, 저거. 슉 올라가네.
만만치 않네.
해발 1040m.
와, 멋있네. 저기, 아, 상왕봉 동그란 거, 옆에 칠불봉 뾰족한 거. 이야, 멋있네.
등산러들 아니겠습니까? 가다 보면 또 어느 정도.
여기 금방 사진 찍던 포인트. 야, 돌아보면 이 암릉들 보세요. 암릉들. 아, 멋있네. 쭉 해가지고. 아, 좋다. 가야산 만물상. 아, 멋집니다. 아, 서성재까지 700m 남았네요. 이제 2.3km 왔는데, 이 먼지시가. 와.
아, 베트남에서? 아, 네, 감사합니다.
상아덤입니다. 상아덤.
아, 네.
이제야 도착했네.
야, 예. 아, 귤이야. 아, 네.
귤도 얻어먹고.
아, 감사합니다.
아, 힘드네.
아, 귤. 귤.
아, 상아덤 view가 아주 멋있습니다. 여기가 상아덤이거든요. 아,
어휴, 씨. 어휴.
바람만 안 불면 여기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에 다 같이 찍어, 한 번에.
딸내미만 조심 필요합니다. 아, 족발, 라면, 아, 저기 또
쓰레기를 버릴 봉투 하나 만들고.
또 만들어야지.
김밥도 있고요.
잠깐만.
아, 맞네요.
그거 저거
아, 만물상 탐방로 끝났습니다. 아, 여기 좀 미끄럽네요. 자, 서성재 도착입니다. 서성재. 상왕봉까지 1.4km. 꽤 머네.
칠불봉 상황봉.
칠불봉.
상왕봉으로 올라가는 길에 웅자 눈을 만났습니다.
아, 지금 500m 밑인데, 아, 눈이 오고 있습니다. 오.
자,
자, 마지막 포인트에서 여기 지금 미끄러 가지고 전부 아이젠을 차고 갑니다. 자, 저도 찼고요.
오우, 여기는 완전히 눈과
아우, 든든하네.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십시오.
힘들어요.
<laughs> 아, 바람이 날리네요. 시원하다. 와,
갑자기 공연 제일 심한 거.
아주 시원합니다. 빨리 오세요.
산타는 조금 앉아서.
24. 우와! 야, 우와!
아, 멋있다. 멋있어요. 아, 드디어 칠불봉에 도착했습니다. 저기가 칠불봉. 자, 저 오지구입니다.
30여 가야산 1433m 칠불봉에 왔습니다. 된장.
자, 가야산 칠불봉입니다. 아, 최고의 곰탕을 보여주고 있는 가야산 칠불봉입니다. 아주 멋있는 곰탕입니다. 그렇죠? 아휴,
근데 여기가 인증하나 여기서?
아니지, 상왕봉이지.
저희가 인증인가?
상왕봉 인증이지. 저기가 정상이니까.
어?
저기 정상이니까.
아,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야. 저기 완전 곰탕인데? 가능하네. 나는 어디서 여기다 세우면 되려나?
칠불봉. 하이, 하이, 하이. 가야산 칠불봉, 칠불봉. 아, 1433m.
저는 가야산의 칠불봉에 왔습니다. 야, 근데 view가 진짜 좋아. 진짜 좋은데 씨 곰탕이야. 안 보여. <laughs> 저 위까지 능선들이 보이진 않은데 이 구름이 싹 지나가는 게 멋집니다. 이 가야산이 이 산신이 살았던 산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영적인 산이라고 하는데 맞아? 머무르고 있습니다.
와, 아, 저쪽은 정말 멋있다. 아, 상왕봉 쪽 멋지네요.
이거 원점으로 가자고?
아니, 여기로 내려가야지. 4.7km, 4.7km냐? 아, 우리는 저기 정상에 갔다가 다시 백해서, 아, 여기로 내려가겠습니다. 우와.
와, 공기가 있어.
아. 자, 상왕봉 바로 밑에 왔습니다. 여기 계단만 올라가면 저기가 상왕봉입니다. 아, 마지막 계단입니다.
계단, 계단에.
마지막 계단. 아. 자, 가야산 상왕봉입니다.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가 상왕봉입니다. 산타는야타와 끄기가 웅자와 함께라면 100대 명상 99자 등반을 축하합니다.
자, 네 번째 가야산입니다. 네 번째.
네. 사진만 찍으면 되겠다.
자, 우비정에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네.
겨울 가야산 오다니.
아, 여기 우물에 우비정을 가봅니다. 우비정 봤어?
어, 봤어. 저런 게 있는 건 몰랐네.
개구리가 없어?
개구리가 있어? 왜 꽁꽁 얼어갖고 무슨 개구리가 있어?
얼었네. 그치? 아, 우비정 꽁꽁 얼었네요. 꽁꽁 얼었어. 아, 우비정입니다. 아, 우비정.
으로 만나길 기원합니다. 여러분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자, 99번째 백대명산 웅자와 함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오!
오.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야, 굿샷.
저 위에서 한번 뛰어내립시다. 아, 저 위에서. <laughs> 저 위에서 한번 뛰어내려.
어? 어디, 어디, 저기 뛰어내리라고?
저기. 그치, 깨.
이마, 여기도 해.
<laughs>
산악캠퍼님, 오늘 고맙습니다.
자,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먼 길, 힘든 길.
우리 친구, 승인이, 또,
아, 잘 놀고 내려갑니다. 우리는 내려갑니다.
함께 해주신 우리 산타는야타.
야,
내가 보기에는 이게 일반적인 시간인 것 같아. 어?
아니, 눈이 없을 줄 알았더니 엄청 나오죠.
와, 멋있긴 멋있다. 바람, 와, 바람 봐.
어? 우리가 가는 걸 또 아쉬워하니, 또.
법전리, 아, 갈림길로 왔습니다. 법전으로 내려가 봅니다.
지난번에 소백산 가는데 소백산 눈 진짜 잘 뭉쳐진다. 산길 찍었어?
아! <laughs> 야!
아, 이렇게 옆에서 찍어주는구나.
오! 첫눈이다! <laughs>
자, 우리는 법전 탐방지원센터로 내려왔습니다.
정신없이 나왔습니다.
아, 정신없이 내려.
그러니까 진짜 정신없이 내려왔네.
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산행 쉽지 않았습니다.
나는, 아유, 왜 깜깜한 밤에 내려올 줄이야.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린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세요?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아,
2km, 2km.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1.9km.